안녕하세요. 일주일 전에 저희가 영상을 올려드린 내용 중에 보시면 한눈에 보이는 AI 차트, 몰빵 자리, 최소한 10% 수익 난다. 저는 그런 구간만 몰빵한다. 그 다음 영상이 10% 먹는 주식 공식, 실전 매매와 실제 추천주로 인증해드리는 주식단타 10% 수익 내는 공식 소개합니다. 그러면서 이제 최근 영상이 인간의 손 매매와 AI 자동 매매, 과연 누가 더 효율적인 매매를 잘하고 있는가에 대한 영상을 찍어드렸는데, 오늘은 이번 주 추천주이기도 하고 방송에서 언급해드렸기도 하고 제가 실제 자동 매매 계좌에서 어떻게 매매했는지 그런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은 매직스플릿이라는 프로그램이고요. 그 카페의 이름은 경제적 자유를 찾아서, 저도 카페 회원으로 가입해서 궁금한 사항들 보고 그래서 실제 매수는 이제 잘 되는 게 확인이 됐어요. 그리고 참고로 저는 2017년도 검색식에 의존한 자동 매매를 한번 했다가 한 2천만 원이 한 1,500만 원까지 줄어드는 걸 보고 이제 자동 매매를 포기하고 한 8년 동안 그냥 손매매만 하고 했었는데, 최근에 이제 자동 매매 승산이 있다, 저는 무조건 성공할 수 있다 라는 믿음이 있어서 이제 이번 주부터 시작을 했던 거죠. 근데 프로그램을 처음 사용하다 보니 지난주에 이번 주 저희가 매매했던, 근데 제가 이제 매수는 이렇게 되게끔, 매수는 타이트하게 매수되게끔, 근데 실제 해보니까 매매가 해보니까 매수는 잘 됐어요. 잘 됐는데 여기에 이제 맹점이 뭐가 있냐면, 만약에 1차의 매수가 10,000원에 들어갔다. 그러면 0.4% 빠지고, 그 다음에 또 이 가격 대비 또 0.4% 빠져야 2차 매수되고, 이런 식이거든요. 이 수치가 최초 매수가의 기준이 아니라 여기 1차의 기준이 0.4% 빠지면 이제 2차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, 해보니까 이제 세금이 0.2%가 되다 보니 이 분할 매수 간격이 0.2포인트 좀 많이 타이트한 거죠. 근데 이거는 이제 수치는 좀 조정하면 되는데, 이 자동 매매 하신 분들 많은 이것도 경험이 필요한데, 여기서 이것만 잡히고 가면 수익 나도 배 아프고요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차라리 타이트하게 잡혀서 그냥 몰빵 되라, 자동 매매도 그냥 몰빵 돼 잡혀라, 이런 취지로 타이트하게 한 거니까 제가 생각 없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, 어찌됐든 여기에 세금의 0.2포인트 그거를 감안해야 된다. 그러니까는 원래 취지대로라면 마이너스 0.6으로 넣으면 더 적절한 수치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, 근데 문제는 이제 이렇게 매도를 이렇게 입력했거든요. 아까 썸네일 보여드렸죠. 제가 어떤 종목 몰빵하면 10% 간다. 그런 종목만 몰빵한다. 실제 10% 가는 추천주 많이 드렸고요. 그래서 이 10% 가는 종목에다가 하루에 한 번 매매, 이거를 이제 자동 매매로 돌리려고 지금 시작한 거죠. 그래서 요게 이렇게 설정을 했더니 이게 매도가 안 되길래 왜 question mark가 붙는 거죠. 이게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냐. 궁금해가지고 보면은 5%부터 10%까지 가는 동안 분할 매도 되게끔 나는 설정하고 싶다. 그걸 경제적 자유를 찾아서의 질문을 많이 했는데 이 질문에 대한 취지를 이해를 못하시고 다들 본인들이 이 자동 매매에 대해 해본 선배로서 조언들 다른 제가 원하는 답변이 안 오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질문 드렸었는데 적당한 간격으로 몇 번 해보시면 감이 올 거예요. 간격이 너무 적으면 올인될 수 있다. 이 얘기도 물론 틀린 말은 아니지만 나는 몰빵하고 싶어서 이렇게 세팅한 거고요. 0.4%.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답변은 이게 아니었고, 그 다음에 같은 분인데 처음은 간격을 3, 4%로 매수해봐라. 그러면은 한 번 잡히고 올라가면 밑에 거 안 잡혀가지고 배 아프다. 그래서 이 분은 제가 원하는 답변은 아니었고, 그러다가 오늘 밤 사이에 원하는 답변이 왔습니다. 그러니까는 이 그림대로 만약에 이렇게 갈 시에 간다고 했을 때 세팅을 1차부터 5차까지 어떻게 입력하면 됩니까? 이 질문에 대한 난 답변을 원했던 거죠. 근데 그 답변을 한 분이 친절하게 또 남겨주셔가지고, 순차적으로 쓰면 돼요. 최초에 제가 세팅했던 그 수치가 맞는데 어느 분은 이게 잘못됐다 그러면 안 팔린다. 그래서 그거를 했더니만 이제 안 팔린 거죠, 실전 매매가. 그래서 이번 주 매매는 매수는 자동 매매가 된 거고 오토, 매도는 손으로 매뉴얼, 그래서 M으로 된 거죠. 그래서 이게 반자동 매매식으로 된 건데 다음 주는 이제 매수도 오토, 매도도 오토가 되게끔 이제 수치 조정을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세팅하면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는 1차에서 여기서 사진 게 2% 수익 났을 때 팔려라 그러면은 2를 입력하면 되는 거고, 여기서 일정 간격이 빠졌을 때 또 2% 수익 나면 팔려라. 분할 매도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수치는 위에 수치부터 나란히 입력하면 된다. 그런 제가 원하는 답변을 주셔서 먼저 그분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, 먼저 이제 이번 주에 그래서 100만 원 하루 저희 몰빵 계좌에서 수익 나고 100만 원 입금해서 이제 한 종목 매매했고요. 또 둘째 날 또 한 종목, 어제는 이제 한 종목 이것까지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, 그래서 200만 원 이틀 만에 이제 기계가 혼자 10만 원을 벌어준 거예요. 10만 원. 요즘 저금리 시대에 10만 원, 200만 원에 10만 원이면 적은 수치가 아니다. 근데 그 카페에 많은 글을 읽어보고 있는데요. 그 많은 대다수의 개미들의 실패, 자동 매매도 마찬가지입니다. 왜 실패하느냐?
일단 계좌에 종목이 너무 많다. 막 100종목이 있어요. 100종목. 그럼 100종목 중에 하루에 5종목 오르면 그거 실현손익 나와가지고 실현손익은 뭐 플러스 20만 원이 찍힐지 몰라도 지금 계좌에 마이너스 평가손익이 뭐 마이너스 150만 원, 마이너스 300만 원, 여기 숨겨진 이 맹점들이 있는데 사람들은 실현손익에만 주안점을 두고 있다. 근데 저는 이런 매매를 결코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오로지 한두 종목만 몰빵 해가지고 지금 알토란 같이 딱 파동 먹고 파동 먹고 현금 100%, 현금 100% 이런 식으로 저는 추구하려고 하는 거고, 나중에 이제 이 매도 전략을 좀 더 다양하게 구사해서 스윙 투자 관점으로 하면 이제 장중 장이 끝나고 나서 여기 평가손익에 유가증권 평가금 어떤 종목 얼마치 들고 있다 이런 게 이제 찍히겠죠. 빵원이 아니라. 근데 지금은 저는 장중 매매를 통해서 5% 10% 먹고 또 현금 100% 내일 또 그런 몰빵 자리 보일 때 이 몰빵 계좌에서는 손으로 몰빵하고 이쪽 자동 매매에서는 지가 알아서 매수돼서 몰빵되고 그 다음에 알아서 팔리게끔, 그래서 부수입 효과를 보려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어떤 종목을 매매했는지 한번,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가는 파동이 있다고 할 때 1차부터 5차, 6차까지 매도 설정을 어떻게 하면 가장 효율적으로 고점 매도가 될지 한번 다 저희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자동 매매로 첫 번째 제가 몰빵했던 그거는 PIE예요. 여기서 이제 한번 잡히고 요게 0.4%인데 세금으로 이제 그게 잡혀가지고 0.2% 빠지면 잡히더라고요. 여기서 또 2차 매수에서 0.2% 빠지니까 또 잡힌 거고, 여기서 또 0.2% 빠지니까 잡힌 거고, 여기서 0.2% 빠지니까 잡힌 겁니다. 근데 저는 주식의 패턴을 알고 있는데 자꾸 주식을 21년 한 사람한테 뭐 마이너스 4%씩 간격을 둬라 이런 어드바이스를 저한테 주니, 이거 마이너스 4%씩 만약에 수치를 조정한다고 쳐봐요. 그러면은 한 번 10만 원 잡히고 그냥 10% 날아가는 거예요. 이거 하나도 안 잡힌다. 이거 자동매매 비효율적이다. 저는 뻔히 알기 때문에 수치를 이렇게 잡고 몰빵하게끔 하는 거죠. 이게 제가 손으로 매매한 게 아니라 28로 끝나는 계좌는 자동 매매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. 그러면 이제 1차 매수부터 과연 최고점을 기준으로 봤을 때 몇 퍼센트를 갖느냐 그걸 보겠습니다. 1차 매수가 가장 고점 매수가 되는 거죠. 고점 매수된 게 9.6% 같습니다.
2차 매수된 게 9.9% 같고요. 3차 매수된 게 10.29%, 4차 매수된 게 10.55%, 5차 매수된 게 11%. 그래서 이게 이제 갔는데 궁금한 건 여기서 이게 여기서 도달했으면 팔려야 되는데 왜 안 팔리지? 이날 수요일 방송에 저희 실시간 방송 오신 분들 수치가 찍혔는데 목표 수익률 찍혔는데 왜 안 팔릴까? 그래서 이 부분만 이제 다음 주 테스트를 해서, 그래서 다음 주는 매도 전략을 그냥 몸통만 먹자 5%에 팔려라 한번. 그래서 이 수치 조정을 통해서 오늘 이렇게 5%, 6%, 7% 팔리게끔 이렇게 수치 조정을 했거든요. 일단 뭐 10%까지 다 못 먹더라도 일단 팔리는 게 되는 거를 확인하고 싶어서, 이게 이제 첫 번째 자동 매매 종목이 PIE였고 우리 VIP 추천주이기도 했고, 시간에서 5% 급등, 정규장에서 10% 급등, 이렇게 해서 유리기판 수익 내드렸고요. 그 다음 어제 방송 참여하신 분들, 저 한 종목 몰빵 갈 겁니다. 근데 그 몰빵 갈 겁니다 할 때 이미 자동 매매로 들어간 종목이 있었으니 종목명 미스터 블루입니다. 저는 몰빵 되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 몰빵 자리를 알기 때문에 자동 매매를 돌리는 거고, 이 수치 간격을 타이트하게 잡은 겁니다. 주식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니까 그러니까는 마이너스 4%씩 잡아라. 제 지인도 이거 너무 타이트하다 뭐 그러는데, 제가 저점만 20년 연구했는데 여기서 얼마 안 빠지는 걸 아는데 그렇게 수치를 널널하게 잡으면 한 번 잡히고 그 다음 거 밑에 있는 거 다 돈 놀고 있다. 안 잡힌다. 그러면 계좌에 돈이 놀고 있다는 거죠. 계좌의 돈을 저는 가성비 있게 회전시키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죠. 그래서 매수는 완벽하게 지금 세팅이 됐습니다. 이미 매수는 검증이 됐는데 매도가 지금 안 돼가지고, 자, 이거 이제 A 그 오토 계좌, AI 계좌 몰빵이 실제 됐어요. 그리고 제가 여기서 움직일 때 저 한 종목 몰빵할 겁니다. VIP 추천 드리려고 하고 저도 몰빵하려는 찰나에 순식간에 올랐어요. 이게 3분 만에 3분봉 한 캔들 만에 올랐으니 얼마나 빨리 오른 겁니까? 저도 몰빵을 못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종목은 이제 1차 매수부터 최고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몇 프로 갔냐? 7.7, 8.2, 8.2, 8.5, 8.8, 9.4 이렇게 올랐어요. 그러면은 제가 지난주에 찍어드린 영상 여러분들 믿기십니까? 여기? 이제는 믿으십니까? 10% 수익 내는 최고의 타점 공개한다. 10% 먹는 주식 공식이 있다 없다? 있습니다. 여러분들 믿기 어렵겠지만 주식 공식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런 자리에 하루에 한 번 몰빵하는 거고요. 그래 돼서 이렇게 이제 이번 주는 딱 두 종목 자동 매매를 했는데 이것도 매도를 제가 손으로 매도한 겁니다. 손으로.
매직 스플릿에 체크해서 일괄 매도 버튼 한 번에 눌러가지고 한 번에 매도한 거예요. 근데 공교롭게 거의 어깨 위 최고점 매도가 된 건데, 근데 저는 이제 이 매도 자체도 오토로 이제 구현되게끔 그래서 수치 조정을 좀 보수적으로 낮췄습니다. 다음 주에 실제 매도가 되는지, 만약에 매도가 안 된다면 뭔가 제가 프로그램에 익숙치 않아서 나오는 실수인 것 같고, 그래서 다음 주는 또 그 매도까지 잘 되는지 제가 영상을 제작해 드릴 거고, 여러분들이 또 우리 AI가 과연 어떤 종목에 몰빵을 했는지, 기계가 정말 10% 먹는 주식 공식의 종목을 적절하게 종목 선정을 했는지, 그래서 그 카페에 글을 읽어보시면 개미들의 그 애완들의 글이 되게 많아요. 이 매매에 대한 매수 전략, 그 다음에 매도 전략, 정답은 없습니다. 근데 원더스탁 하면 주식의 정답은 있습니다. 주식의 공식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매일 실현손익 플러스로 찍히는 그 이면에 사람들의 계좌에는 수많은 물린 종목들이 있다. 이런 건 투자가 가성비 있다고 결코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카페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첫 번째, 무조건 성공하려면 종목 선정이 제일 중요하다. 그 얘기를 이구동성으로 하는 걸 많이 봤습니다. 여러분들 자동 매매든 수동 매매든 2400개 중에 한 종목, 가장 베스트 종목을 어떤 걸 하느냐, 이 종목 선정 저는 1초 만에 하는데, 한번 여러분들께서도 이 종목 선정에 대한 공부 이거를 많이 해보시고, 이게 부족하시면 원더스탁 구독 눌러주시면 다음 주에도 좋은 영상으로 통해서 저희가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냈는지 또 복귀해드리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. 현충일 오늘 휴장입니다. 남은 주말까지 연휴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댓글 한 줄 한 줄이 이 올리는 영상 제작자로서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